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똑똑해 보려고 일단 안경을 쓰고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어머, 네가?
오,
<laughs> 이렇게 난다 긴다 하시는 그런 패션 채널들을 다 보면서 그거를 정리를 했어요. 수첩에 또 쓰잖아. 알지? 나는 또 다르게 막 정리는 못하고 어, 공통적인 부분을 좀 요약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물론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기만 하면 내 채널에서 할 필요가 없어요.
찐으로 공부했구나. 음, 음, 음.
그거 보시면 되지. 그래서 제가 우리 옷장 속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 꺼내 입기.
오,
굳이 이 트렌드에 맞춰서 뭐를 또 사지는 않더라도, 아, 나 집에 이런 거 비슷한 거 있는데 요거를 꺼내 입자.
음,
그러니까 저는 옛날부터 패션 채널을 되게 좋아했어요. 제가 드라마는 또 안 보거든요. 우리 때는 올리브 채널, 동아티비에 왜 런웨이 쇼가 계속 나와.
어,
그거를 틀어놓고 그냥 가만히 봤어. 저게 사람이 입으라고 <laughs> 만들었나? 현실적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을 저렇게 하는 건가? 너무 신기해하면서 그런 거를 보고, 제가 트렌드한 것보다는 클래식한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어, 음,
그래도 사람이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내가 그걸 안 쫓아가는 게 더 멋지잖아. 면티 쪼가리 하나를 입더라도 올해 트렌드는 아는 사람이잖아, 이런 얘기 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첫 번째 키워드가 와이투케이. 사실 이, 삼 년 전부터 와이투케이야. 패리스 힐튼 막 이런 거 막 계속 나오고 했는데, 이번에 또 뭐 뉴진스 친구들이 또 나왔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을 풍긴다면서요.
음, 음. 그거 있잖아.
나 사실
발토시, 고찐 같은 가방 매는 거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그거 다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 했던 거잖아.
어,
사실 저는 그 당시에도 배꼽티를 입거나 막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
음, 맞아.
나는 그런 거 할 때 김희선 머리띠 샀었겠어. <laughs> 곱창밴드하고 약간 뭔지 알겠지? 지금이 와이투케이라가 유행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백 퍼센트 다 그걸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거랑 막 다른 것도 있고 막 유행이 막 섞이잖아요.
음,
작년에 아무튼 막 underboob 이렇게 하면서 막 브라자만 하고 low-rise가 너무 유행이래.
어, 근데 너무 심하지.
우리 그런 거 못 하잖아.
어, 어,
남사스럽고 우리 애가 입어도 말려야 될 처지에. 그리고 막 깃털 같은 프린지가 또 유행이래요. 깃털 달린 막 패딩 살 거예요? 막 아니 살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것 중에 첫 번째로 카고 바지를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근데 난 또 카고 바지도 내 스타일이 아니야. <laughs> 미안하다 사랑한다 소지섭님이 약간 생각 그런 뭔가 걸걸하고 걸 크러쉬한 느낌을 저는 추구하지는 않아요.
<laughs> 뭔지 알아. 음.
내가 그걸 갑자기 입어도 우리 백호님이 싫어하실걸? 근데 이제 카고 바지랑 같은 결로 주머니가 유행이래요. 펜디나 이런 데서도 주머니 엄청 많이 달린 거. 또 옛날에 왜 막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낚시 시조끼, 어, 그걸 또 유틸리티라 하더라.
어, 낚시조끼 같은 거.
기능적으로 주머니가 있으면 다다익선이다 하는데, 저는 낚시 조끼 같은 거를 또 입고 싶지 않기는 해요.
음,
<laughs> 조심스러워. 나중에 내가 이렇게 입을까봐. 오늘 상황에 말씀드리면 이제 그런 게 아닌데, 이걸 막 보면서 생각나는 게 뭐냐면 로에 바지잖아. 미니멀한 가운데 주머니가 강조되어서, 어 나는 그러면 카고 바지 입을 때 로에 바지 입지 뭐.
맞아, 맞아.
봐봐요. 주머니가 이렇게 밖으로 나와가지고 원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유행이거나 아니거나 그냥 나 이런 거 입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카고 바지 스타일 아니신 분들이 우리 나이에 또 갑자기 스타일이라고 입기도 어색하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주머니 많이 달린 거 꺼내서 같이 입으면 좋잖아요. 이번에는 청청? 우리 근데 청청도 엄청 옛날부터 청청 유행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가죽 가죽이 유행이래요.
트렌드마다 가죽이 유행이라고 그러거든요.
맞아.
가죽, 스웨이드 이런 거 청바지 없으신 분도 없고 청남방 없으신 분 없으니까 입으면 되는데 사실 그게 되게 어색할 수 있어.
음.
톤을 잘 맞춰야 될 것 같고 그랬을 때 저는 이걸 입겠다.
음.
이 년 전에 샀던 거예요. 점프수트예요.
오랜만에 본다, 이 친구도.
그래, 이거 안 버렸잖아. 이렇게 점프수트 하나 딱 입으면 어색하지도 않으면서 원래 내 취향의 옷인데 이거 꺼내 입으면 되겠다 싶은 거죠.
음. 음.
여러분들도 집에 톤을 막 맞추기 어려우면 그냥 비슷한 톤에 청바지에 청바지 입고 청남방 입으면 되고, 이게 긴 바지에 청청하면 약간 어려울 수 있으니까 가벼운 청남방에 짧은 반바지 있잖아요.
음.
그걸로 해서 청청 입는 거는 뭔가 덜 부담스러울 것 같으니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죽 가죽은 사실 난 아직까지 그렇게 잘 모르겠거든요. 이거 가죽 바지 자라에서 샀는 거 있거든요.
음.
저는 이게 조금 길어가지고 조금 잘랐어요. 이런 가죽 같은 게 스파 브랜드에 되게 많아요.
음.
요즘 진짜 리얼 가죽 잘 안 입잖아요.
음.
에코레더는 워낙 많이 상향 평준화된 것 같아요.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을 하나 정도 구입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블랙 반바지 입는다 셈치고 화이트 셔츠나 회색 맨투맨 컬러 쫙 빼고 기본 아이템으로 매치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는 스커트 할게요. 대세가 미디래요. 명품 쇼에 이제 이렇게 보니까 엄청 슬릿이 깊게 들어간 거 그런 거 많이 얘기하던데 저는 원래 랩 스커트를 좋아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랩 스커트인 거예요.
음.
슬릿이. 그래서 그냥 이런 거 입으면은 될 것 같아요. 이거 작년에 샀던 스커트인데 이런 거 입으면 그냥 되게 무난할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러플, 시스루, 레이스 반짝이는 거. 우리가 아무래도 팬데믹 시대에 뭔가 좀 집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에 초점을 맞추다가 이제는 약간 코로나가 끝나가면서 화려하게 좀 나온다고 하대요?
음. 음.
<laughs> 하대요. 집에 있는 이런 반짝이 스커트 입으면 되겠다.
음.
또 반짝이 가디건이 있어요. 이런 거 매치하면은 좀 되지 않을까? 매일 입는다기보다는 뭔가 좀 예쁘고 싶다. 나 오늘 조금 튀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컨디션이나 약간 그럴 때. 나 그리고 원래 미디 스커트를 좋아해요. 지금 내가 뭐 똥꼬치마를 입을 거야, <laughs> 뭘 입을 거야.
맞아.
통째로 집어서 들어왔는데 다 미디 스커트 길이야.
맞아.
이제 마지막 점점 가고 있는데 low-rise랑 조금 결이 같이 맞물리면서 졸바지 같은 것도 되게 유행이래요.
음.
오드리 헵번이 시가렛 팬츠 입었었잖아요.
어.
기장감이 되게 어중간하게 무릎 밑으로 그렇게 온다고 얘기를 해요. 아, 그럼 나는 바이크 팬츠를 입으면 되겠다. 이 바이크 팬츠를 워낙 잘 입었었는데 여기에 뭔가 컬러나 이런 게 또 포인트가 된다면 트렌드에 맞춰서 하나 정도는 구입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진짜 몸매가 좋지 않으면 어려울 것 같아.
다리가 엄청 짧아 보이지.
음.
근데 어차피 그거를 그대로 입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면 트렌드는 그거야. 나는 이렇게 입을래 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언제 우리가 뭐 그렇게 유행 쫓아서 안 입었잖아. 자, 그 외에도 막 빅 백이 이제 유행이다. 이게 막 극단적으로 가는 것 같아. 너무 작은 가방, 가방 같지도 않은 가방, 너무 큰 가방 약간 이런 게 대세가 물린다고 해요.
맞아.
그렇다 한들 내가 집에 있는 가방, 어중간한 가방 그거 다 버릴 거냐? 그건 아니지. 집에 안 드는 빅 백 가방 몇 개 있는데 유행이라고 하는데 요 틈에 한 번 정도는 꺼내줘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컬러도 팬톤에서 올해 컬러 매번 나오는데 올해 트렌드의 컬러는 마젠타 컬러래요.
마젠타.
마젠타 컬러에 내가 작년에 산 요게 있잖아요.
오.
핑크 결 요렇게 맞춰가지고 입으면 되겠다 하면서 라임 컬러 초록 요쪽이 또 트렌드라고 하니까 아, 집에 있는 초록색 좀 꺼내서 입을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올해 옷가게 구경 갔을 때 아, 올해 트렌드가 이거라더니 역시 뭐 많이 보이네 이런 걸 이제 알고 옷을 사도 옷을 사고 골라 입어도 골라 입을 수 있으니까 정리를 쭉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덕분에 올해 트렌드를 알게 됐네요.
어, 집에 묵혀놨던 옷들, 그게 뭐 유행이든 아니든 옛날 옷을 또 꺼내 입었을 때 기분 좋음이 있으니까 올해 봄 여름도 입었으면 좋겠고 저도 여기에 맞춰서 아니면 제 나름의 옷 쭉쭉 입어볼게요.
음.
안녕.
안녕.
랩스커트 디자인이 되게 제가 워낙 좋아하니까 아 그냥 원래 입던 이 컨텐츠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 거 맞죠? 나 이제 안경 좀 벗을게요. 미안해. 어렁어렁거려가지고 눈이, 눈이 어렁어렁거려가지고 상향 평준화된 것 같아.
어려워.
나 되게 또 어려운 말 하지 않았어?
음.
사실 이, 삼 년 전부터 와이투케이야. 그 지퍼 이름 뭐지?
근데 와이케이케이.
<laughs> 약간 헷갈리지 않아? <laughs>